안녕하십니까. 택슬라 지도의 택사장입니다. 지금 새벽 세 시고 지금 제가 가는 곳은 대구에서 두 번째로 설치된 이시아폴리스에 있는 슈차를 가고 있습니다. 여기는 브이쓰리고 어, 예전에 만들어진 곳이기 때문에 분당 오백구 원, 오백구 원이 적용되어 있습니다. 여기는 그 롯데 아울렛 외부에 있는 주차장에 있고, 어, 삼십 분까지는 무료 주차고 삼십 분이 넘게 되면 비용이 발생을 합니다. 아이씨 내려서 가깝고 접근하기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자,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. 지금 오른쪽에 보이는 건물이 롯데 아울렛이고요.
오전 세 시입니다.
이시아, 이시아폴리스의 메인 건물이죠.
전방에 교통약자 보호구역입니다. 제한 속도를 준수하십시오.
지금 요 오른쪽에 보이는 게 이제 주차장. 요 주차장 안에 슈퍼차저가 있습니다.
자, 여기서 한 바퀴 딱 돌면 반대쪽에 네 개가 따로 있고 두 개가 따로 있습니다. 이 보시면 저 오른쪽에 네 개, 왼쪽에 두 개. 저는 배터리팩 근처로 주차를 합니다. 자, 지금 제가 오십 킬로미터 남았을 때 주차에 들어왔고 precondition을 좀 하고 들어왔기 때문에 이백오십까지는 찍지 않을까 싶긴 합니다. 일단 어느 정도 올라가는지 한번 보고, 음, 이백사십, 와, 이백오십 찍었습니다. 자, 이제 떨어질 거니까 밖에 한번 가보겠습니다. 자, 참고로 여기는 제 나와바리, 나와바리이기 때문에 잘 압니다. 여기 옆에 요 쪽문이 한 개 있고요. 요렇게 나가셔도 되고, 근데 이쪽에는 제가 알기로 먹을 게 없습니다. 먹을 게 뭐 딱히 없고, 저 농부라고 뭐 피자 파스타 있네요. 근데 보시면, 그리고 요 화장실은 없습니다. 요 주차장에는 없고, 저 롯데 아울렛 건물을 가시거나 아니면 저 코너에도 문이 하나 있습니다. 어, 여기 혼자 충전하는 경우에는 저 보이시는가요? 저쪽에 할매국밥이 있습니다. 제법 거리가 있지만 그래도 혼자 저 충전기를 꽂아 놓고 걸어와서 저기 갔다가 먹고 오면 웬만한 충전은 다 돼 있지 않겠나 싶습니다. 전 다시 돌아가겠습니다. 저기 더샵 삼 단지에 가수 조성모님 저기 산다고 알려져 있습니다. 요쪽에 뭐 이시아 외국인 학교인가 있기 때문에 여기 생각외로 유명한 사람들이 좀 사는 것 같습니다.
저희 사무실이 집 옆에 있는데 도저히 거기 물려놓고 집에까지 걸어가기는 힘들고 여기서 한 이백 킬로미터 정도만 충전을 하고 집에 가도록 하겠습니다. 십일 분 사십 초 정도 됐고 한 이백 킬로미터 정도 넘게 충전이 됐으니까 이제 집으로 가겠습니다. 아까 한 오십 킬로미터 정도의 충전기를 꽂았고 백칠십 몇 킬로 충전을 했고, 어, 지금 오천육백 원 나왔습니다. 오천육백 원에 백칠십 킬로미터 정도 충전이 됐으면 효율이 상당히 좋습니다. 이게 분당 계산하는 곳은 좀 이래 배터리가 얼마 없을 때 들어와야지 확실히 쌉니다. 자, 이상 택슬라 지도의 택사장이었습니다. 여러분, good night.